너 육아휴직 끝나면 아린이는 어떻게 할 거야? 아, 안 그래도 엄마한테 부탁할 게 있는데 아린이 좀 맡아달라고? 음, 나 혼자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아린이를 봐줄 사람이 없더라고. 그 시터도 생각해봤는데 남 손에 괜히 맡겼다가 잘못될 수도 있고. 알지. 첫 아이는 뭐든 신중할 수밖에 없거든. 아린이는 엄마가 봐줄 테니까 걱정 말고 네 할 일 해. 안 그래도 우리 손녀 태어난 뒤로 내가 볼 생각이었거든. 어, 정말? 아, 그래주면 고맙지. 아, 대신 내가 매달 돈 줄게. <laughs> 잠시 후. 나 이번에 복직하면 엄마가 아린이 봐주신대.
어, 진짜? 잘 됐네.
음, <laughs> 엄마도 이미 예상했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말인데 엄마한테 돈을 좀 드려야 할 것 같거든?
아이, 당연하지. 공짜로 우리 아린이 봐달라고 하면 그게 도둑놈이랑 뭐가 다르냐?
그치. 아, 그럼 돈은 얼마 정도가 좋을까?
음, 남도 아니고 너한테 엄마이자 나한텐 장모님인데 용돈까지 해서 좀 넉넉히 드리지 뭐. 한 이백 정도면 되나?
왜? 정말? 아, 그래도 돼?
그럼! 하루 종일 봐주시는 것도 있고 남한테 돈 주느니 가족한테 주는 게 낫잖아. 매달 나한테 돈 보내면 내 돈 합쳐서 장모님께 드릴게. 넌 아무 걱정 말고 복직에만 신경 써.
응, 고마워. 몇 달 후.
예, 예, 장모님. 그 요새 집안이 너무 엉망이던데 이왕 아린이 봐주시는 김에 집안일도 좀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
지, 집안일을?
예, 그 요즘은 아기 봐주면서 집안일도 같이 봐주시는 분들 많거든요. 저희가 공짜로 부탁드리는 것도 아니고 매달 양육비도 드리고 있는데 그럼 집안일도 같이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어, 그래, 아, 알겠네. 조금씩 집안일을 하고는 있었는데 내가 아예 도맡아서 하면 되겠는가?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어차피 장모님도 아린이를 하루 종일 보시는 건 아니잖아요. 아린이 잘 때 틈틈이 집안일도 좀 부탁드릴게요.
그날 저녁.
엄마, 혹시 오늘 엄마가 집안일 했어?
어, 왜? 뭐 마음에 안 드니?
아니, 엄마가 왜 집안일을 해? 아린이 봐주는 것만 해도 힘들 텐데.
아유, 아니야. 엄마 하나도 안 힘들어. 아린이 잘 때 조금씩 하면 되거든.
아니, 아, 그래도 그렇지. 엄마가 무슨 가정부도 아니고 왜 집안일까지 해? 앞으로 절대 하지 마. 집안일까지 엄마가 하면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 집안일은 내가 퇴근하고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는 아린이만 봐줘. 알았지?
어, 그래. 그렇게 할게. 잠시 후.
아, 나 진짜 너무 속상해. 응? 무슨 일인데? 아, 글쎄, 아까 퇴근하고 집에 왔더니 엄마가 집안일까지 해놓은 거 있지? 어? 지, 집안일을? 아니, 장모님이 왜 그러셨지? 내 말이. 애 보는 것도 보통 일 아닌데 엄마가 무슨 가정부도 아니고 집안일까지 말끔히 해놓은 거 보니까 너무 속상하더라고. 장모님도 연세가 있으셔서 아린이 보면서 집안일 하려면 많이 힘에 부치실 거야. 너가 괜찮다고 꼭 말씀드려.
어, 안 그래도 아까 전화해서 말했어.
아이, 참. 장모님이 우리 생각해서 그러셨나 보네. 잘했어. 너가 얘기했으면 앞으로는 안 하시겠지. 애 봐주시는 것도 감사한 일인데 집안일까진 나도 안 바란다. 그, 암튼 나 잠깐 편의점 좀 갔다 올게.
어, 다녀와. 잠시 후.
예, 장모님. 저 얘기 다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집안일을 아예 손 놓는 건 안 돼요. 와이프 모르게 조금씩은 하셔야 됩니다.
응? 아휴, 그러다 또 우리 딸이 알게 되면 난리 칠 텐데.
아, 그러니까 티 안 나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아린이 옷은 적어도 하루에 세 번 이상 갈아입혀 주십시오. 아기는 청결이 중요한 거 장모님도 아시죠? 그리고 아기 옷은 장모님이 손빨래로 해주시고요.
소, 손빨래로?
아니, 세탁기로 돌리면 잔여 세제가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 아린이 잘못되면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아휴, 그, 그래. 그렇게 하겠네.
어, 그리고 이유식도 직접 만드셔야겠습니다.
이유식까지? 아, 아린이 보면서 그게 되려나 모르겠네.
아, 안 되는 게 어딨어요. 하고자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손녀 생각하셔야죠. 아, 그리고 주기적으로 스트레칭도 시켜주시고요. 되도록 간식은 유기농으로만 먹여주십시오.
음, 일단 알겠네. 며칠 뒤. 저기 박서방, 내 이런 말하기 좀 민망하지만은 그 돈 말일세. 벌써 두 달째 안 들어오고 있는데 무슨 일이 있는 건가?
아, 그게 말이죠, 장모님. 지금 저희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네요.
응? 형편이 어렵다고? 아니, 자네 이번에 승진했다고 하지 않았나?
아, 뭐 승진은 했는데 그렇다고 연봉이 확 뛴 건 아닙니다. 안 그래도 쥐꼬리만한 월급 가지고 생활비에 양육비에 적금에 빠듯해 죽겠어요.
아니, 근데 빠듯하다고 하기엔 자네 이번 주말에 골프 치러 간다고 하지 않았어?
아, 예. 골프는 비즈니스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암튼 저희가 생활이 어려워서 당분간 돈 드리긴 어려울 것 같네요. 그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휴, 아니야 아니야. 어, 우리가 남도 아니고 돈은 신경 쓰지 말게. 그나저나 형편이 어렵다고 하니 걱정이 되는걸. 그렇게 많이 힘든가?
아, 예. 지금은 좀 그런데 앞으로는 좋아지겠죠. 형편이 좀 괜찮아지면 그때 다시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좀 부탁드리고, 설마 돈을 못 드린다고 해서 저희 아린이 보는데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이런 얘기한 거 와이프한텐 비밀이고요. 아셨죠?
아휴, 그런 건 걱정 말게. 내가 돈 때문에 아린이 보는 것도 아니고 그 형편이 나아져도 돈은 안 줘도 되니까 박서방은 일에만 신경 써.
네, 감사합니다, 장모님.
잠시 후. 아니, 너희 요즘 형편이 그렇게 어렵니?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박서방은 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걱정이 돼서 말이지.
형편이 어렵다고? 누가? 우리가?
박서방이 그러던데 요즘 많이 힘들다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남편이 엄마한테 그런 소리를 했어?
아, 아이, 실은 아린이 보면서 받는 돈 있지? 그게 두 달째 밀려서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가지고 박서방한테 물어봤는데 요즘 형편이 어려워서 당분간 돈을 못 줄 것 같다고 형편이 나아지면 주겠다는데 너도 모르는 일이니?
아니, 난 지금 엄마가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 그니까 우리가 형편이 어려워서 남편이 두 달째 양육비를 엄마한테 못 줬고 형편이 나아지기 전까진 앞으로도 양육비를 못 주겠다. 뭐 이 소리야?
어, 그치.
응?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지? 아, 엄마는 잠깐 있어봐. 내가 한번 확인해볼게.
잠시 후. 내가 방금 엄마한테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장모님한테?
어, 너가 우리 엄마한테 지금 우리 형편이 어려워서 양육비 못 주겠다고 했다며.
아, 자, 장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글쎄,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그런 말 한 적이 없다고? 너가 두 달째 돈을 안 줘서 엄마가 민망함을 무릅쓰고 물어봤는데 우리 형편이 어려워서 돈 못 주겠다고 했다던데?
자, 장모님이? 아, 이상하네. 난 완전 처음 듣는데? 아, 장모님이 왜 그러셨지? 너도 알잖아. 장모님 용돈 넉넉히 드리자고 먼저 얘기 꺼낸 사람이 나였던 거.
그럼 여태까지 밀린 적 한 번도 없었어?
말해 뭐하냐. 당연히 드렸지.
그래? 그럼 입금 내역 캡처해서 나한테 보내줘봐.
어? 갑자기 그건 왜?
어, 직접 확인해보고 싶으니까 그렇지.
아니, 너 나 못 믿어?
하, 누구 말이 팩트인지 확인해봐야 되니까 입금 내역 보내라고. 아, 혹시나 조작할 생각은 마. 입출금 내역 대조할 거니까.
아 참, 그러고 보니 내가 깜빡한 것 같다.
깜빡했다고? 뭐를? 엄마한테 양육비 드리는 거 말하는 거야?
어, 그 내가 요즘 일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드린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깜빡하고 있었네. 지금 바로 보내드릴게.
그럼 형편이 어렵단 소리는?
아, 그게 어, 그냥 요즘 일이 좀 힘들어서 가볍게 푸념한 건데 장모님은 그걸 형편이 어렵다고 이해하신 모양인 것 같다.
그럼 엄마가 잘못 듣고 오해를 했다는 거야?
그, 그치?
하, 일단 알았어. 잠시 후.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봐봐.
응? 뭐를?
남편이 지금 엄마한테 밀린 돈 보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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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더니 보냈네.
아휴, 이거 내가 받아도 되나? 당연히 받아야지. 근데 엄마 그동안 매달 남편한테 얼마씩 받았어?
이십만 원 정도?
뭐? 이, 이십만 원?
왜? 뭐 잘못됐니?
아니, 진짜로? 진짜 이십만 원씩 받았어?
그렇다니까.
헐, 뭐지? 아, 엄마 그럼 지금까지 돈 받은 거 나한테 입금 내역 좀 보내봐봐. 아, 그리고 남편이 보낸 톡들도 가능하면 전부 보내줘.
아니, 톡까지? 꼭 그렇게 해야겠어?
어, 그렇게 해야겠어.
그래, 알았다.
잠시 후. 야, 너 뭐냐?
뭐가?
너 우리 엄마한테 매달 얼마씩 드렸어?
어? 이, 이백 정도 보냈지.
매달 이백을 보냈다고? 내가 보니까 아니던데? 너 매달 이십씩 보내드렸던데?
너 두 달 동안 돈 안 보낸 것도 일부러 그런 거지? 게다가 그 돈 이십도 아까워서 감히 나 몰래 형편이 어렵단 거짓말까지 해?
아, 그, 그게...
너 대체 우리 엄마한테 얼마나 쓰레기 짓을 한 거냐? 너 우리 엄마한테 집안일도 같이 하라고 했더라?
내, 내가? 아니, 난 그런 적 없는데. 나이가 있으셔서 애 보는 것도 힘드실 텐데 집안일까지 어떻게 하시겠냐? 야, 나 그 정도로 쓰레기 아니다.
야, 네가 엄마한테 보낸 톡 다 보고 하는 소리거든? 뭐? 자녀 세제 때문에 아린이 옷 손빨래 시키고 이유식까지 직접 만들라고?
아, 솔직히 애 보는데 그 정도는 당연한 거잖아.
당연? <laughs> 그게 어떻게 당연이야? 엄마가 아린이 봐주러 왔지 우리 집 파출부하러 오셨냐? 야, 우리 여태까지 아기 전용 세제로 빨래해왔고 너 네 손으로 이유식 만들어 본 적은 있어? 지는 해본 적도 없으면서 애 보느라 바쁜 사람한테 어떻게 그런 것까지 시켜? 네가 우리 엄마한테 시킨 것만큼 돈이라도 드렸으면 내가 이해라도 하지. 근데 한 달에 이십 줘놓고 어? 심지어 그 돈 이십도 아까워서 감히 형편을 이유로 우리 엄마를 꽁으로 부려먹으려 해? 아니, 그렇게 형편이 어려운 인간이 골프 치러 필드는 무슨 돈으로 나가나 몰라? 아, 우리 엄마 꽁으로 부려먹고 삥땅 친 돈으로 나가는 건가?
야, 너 지금 좀 흥분한 것 같은데 일단 진정하고 차분히 좀 얘기하자.
닥쳐. 나 지금 반차 써서 아린이 데리고 친정 갈 거니까 이혼 서류 보낼 테니 받으면 도장 찍어서 보내.
뭐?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깟 일로 이혼을 하자고? <laughs> 야, 넌 이혼이 장난이야? 뭐 이렇게 입에서 쉽게 이혼 얘기가 나와?
넌 지금 이게 이깟 일이냐? 우리 엄마 파출부 취급한 것도 모자라 양육비 떼어먹고 떼어먹은 돈으로 네 사리사욕 채운 게 지금 이깟 일이야?
아, 그럼 여태껏 양육비 덜 드린 거 내가 지금 일괄로 드릴게. 됐지?
아, 되긴 뭐가 돼. 나 지금 당장 아버님께 전화드려서 네가 한 짓 다 말씀드리고 이혼하겠다고 할 거야.
야, 야, 너 미쳤어? 아버지 아시면 나 그날로 모가지 댕강이야.
알아. 그래서 아버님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야. 너 아버님 엄청 무서워하잖아.
허, 야, 아직 안 늦었으니까 선 넘지 마라.
야, 선은 네가 넘었지. 내가 돈 삥땅 친 것까진 어떻게든 이해해보려 했는데 우리 엄마 파출부 취급한 건 누가 봐도 선 넘었잖아.
그래서 진짜 아버지한테 연락하려고?
어, 그니까 나 말릴 생각 말어.
헐.